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최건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서울 오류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 현장이고요. 총 네 개 동 사십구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세대 쓰리룸 타입의 내부 실사용 평수는 호수별로 조금씩 다르지만 약 스물다섯 평 사용하게 됩니다. 주차는 일 층과 지하 주차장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전부 자주식 주차로 가능하니까 주차도 편하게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총 사십구 세대 중 열두 세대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잔여 세대 남아있을 때 서둘러 와서 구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테라스 세대도 한 세대 남아있습니다. 테라스 찾으시는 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인근에는 이제 초등학교가 바로 길 건너편에 위치하고 있어서 자녀분들 통학 걱정 없으실 것 같고요. 일 호선 오류동역과 칠 호선 천왕역을 매우 이용이 편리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지하철 타고 출퇴근하시는 고객님들께서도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간단한 설명은 여기까지만 드리고 먼저 주차장 둘러보고 오실게요. 네, 지금 일 층 주차장에 나와봤는데요. 일 층 주차장에는 주차 차단기도 설치가 되어 있고 이렇게 넓은 주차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지하 주차장도 보여드릴게요. 지하 주차장이고요. 지하 주차장도 겹주차 없이 정말 쾌적한 주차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 걱정 많으신 분들 오늘의 신축 빌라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일 층에는 이렇게 상가가 들어서 있습니다. 여러 편의시설들도 들어와 있으니까 이 부분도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주차장과 상가 같이 둘러보았고 이제 다시 삼 층 모델하우스 올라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현관 전실입니다. 전실 공간부터 정말 이쁘다고 느껴지는데 먼저 신발장 보시면은 키 큰 장 세 칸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중간에 전신 거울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나가실 때 외모 체크 한번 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벽면이 타일이 아닌 이렇게 벽돌로 이쁘게 되어 있는데 색감도 정말 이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고 검정색 프레임을 사용했습니다. 안으로 같이 들어가 보실게요. 다음은 거실입니다. 거실 폭이 이십오 평 신축 빌라 치고는 굉장히 잘 나왔는데 삼 점 칠 미터가 나옵니다. 거실 폭이 좋아서 대형 소파랑 대형 티비를 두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바닥은 거실과 주방은 이렇게 멋스러운 포세린 타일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기본 옵션으로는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 순환 장치 이렇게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고요. 천장 보시면은 지금 조명이 굉장히 이쁜데요. 이렇게 아기자기한 매립등과 거실과 주방을 이어주는 라인 조명이 정말 이쁜 것 같습니다. 소파 자리는 지금 실크 벽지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티비 아트 월 보시면은 지금 대리석 느낌이 나는 포세린 타일을 사용했습니다. 규격이 큰 타일을 사용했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 같습니다. 거실 같이 둘러보았고요. 거실과 마주보고 있는 주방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서울에 있는 빌라치고 정말 사이즈가 좋은데 주방도 사이즈가 좋습니다. 먼저 조명 보시면은 이렇게 삼 구 엘이디 등이 매립되어 있는 예쁜 식탁 조명 등을 사용하였고요. 아일랜드 식탁은 조리대와 단차 시공을 해서 앉아서 편하게 식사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이 정말 많은데 상부장, 하부장이 기역자 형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싱크볼도 사각 대형 싱크볼을 사용해서 설거지거리 많으셔도 걱정 없으실 것 같고요. 제 뒤쪽으로는 인덕션 삼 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후드도 매립형으로 인테리어 통일감을 주었고요. 무엇보다 좋은 건 환기창인데요. 환기창 사이즈가 정말 좋아요. 거실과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맞바람도 잘 불어서 환기도 정말 잘 될 것 같고 무엇보다 정말 시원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덕션 삼 구 밑으로는 이렇게 광파 오븐 렌지가 무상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 보시면은 양문형 냉장고 자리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위쪽으로도 수납 공간 준비되어 있으니까 자주 안 쓰시는 물건들은 위쪽에 올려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렇게 주방 옆에 있는 메인 욕실 같이 둘러보실게요. 메인 욕실은 검정색으로 전체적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샤워 파티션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세면대 쪽으로는 물이 안 튈 것 같고요. 샤워 충분히 편하게 가능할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거울 엘이디 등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옆쪽으로는 이제 수건이나 휴지 보관하실 수 있게끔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세면대 선반이 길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세면용품 많이 올려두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다음은 거실과 주방 다시 지나서 안방 먼저 보실게요. 네, 첫 번째 큰 방이고요. 사이즈가 정말 잘 나와 있습니다. 삼 점 이 미터, 삼 점 사 미터가 나옵니다. 한쪽에 붙박이장을 충분히 설치 가능할 만한 그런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더블 침대와 붙박이장 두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안쪽에 부부 욕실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안방 부부 욕실은 화이트 톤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벽면 전부 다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샤워가 충분히 편하게 가능할 만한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안방과 마주보고 있는 중간방입니다. 네, 중간방도 사이즈가 정말 좋습니다. 이 점 구 미터, 삼 점 이 미터가 나옵니다. 방 사이즈가 전체적으로 좋다 보니까 어느 방을 자녀분들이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런 중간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품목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세 번째 가장 작은 방이고요. 이 점 팔 미터, 이 점 사 미터가 나옵니다. 사이즈가 정말 좋죠? 가장 작은 방도 사이즈가 좋다 보니까 사 인 가구도 충분히 거주가 가능할 것 같고요. 가족 구성원이 적으시면은 드레스룸으로 넓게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베란다랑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베란다 사이즈도 정말 폭이 넓어서 대형 세탁기 건조기 두실 수 있을 것 같고, 위쪽엔 빨래 건조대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빨래 건조대까지 기본 품목이고요. 작은 방까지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총 시스템 에어컨은 네 대 무상 옵션입니다. 네, 오늘 서울 오류동에 위치한 단지형 신축빌라 소개해 드렸는데요. 지하주차장도 정말 잘 되어 있고 내부도 정말 넓게 잘 빠져서 개인적으로 정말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칠 호선과 일 호선 역세권 자리에 위치하고 있는 신축빌라 잔여세대 아직 남아 있으니까 서둘러 구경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